I'm your energy, I'm your energy, GS칼텍스.
다음 경기는요, GS칼텍스와 도로공사의 경기거든요. 이게 오늘 경기 아직 협상이 되지 않았지만 IBK 기업은행 보고 있고 도로공사 있고요. 네, 지금 1승 6패네요. 1승 6패를 하고 있습니다. 12일 대전체육관에서 이제 열린 경기인데요. 인삼공사와의 경기에서 3대2로 패배를 했어요. 5세트까지 가는 경기에서 지금 도로공사가 패배한 상황이고, 그 이후에 이제 8일이라는 휴식기를 가졌죠. 우리가 기업은행을 만났을 때 어땠죠, 여러분? 기업은행이 이제 5연패 중이었잖아요. 지금 똑같습니다. 네, 도로공사도 지금 5연패를 하고 있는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도로공사에 봤을 때 여러분 배유나 선수 미들블로커의 공백이 있거든요. 배유나 선수가 부상이 있기 때문에 그 공백이 또 있어요. 여기에 좀 어린 선수들 있죠. 하혜진 선수나 최민지 선수 같은 좋은 라인업을 또 일단 가지고 있거든요. 좋은 자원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도로공사에서는 배유나 선수 공백에 주축 선수들이 대부분 지금 부상을 안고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시즌에 좀 어려운 경기들을 하고 있어요. 도로공사는 사실 하위권을 기록하면서 출발도 안 좋고 부상도 많은 팀이죠. 도로공사는 이제 휴식기 이후에 좀 얼마나 선수들이 컨디션이 회복이 되어 있는지가 아마 이 경기의 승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자, 공격면만 보시면 GS칼텍스가 1위죠. 도로공사 거의 10%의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도로공사는 수비 부분에서 국가대표 리베로 임명옥 선수가 있어요. 도로공사가 지금 2위에 올라와 있잖아요. 자, 우리가 하위예요, 사실은. 범실도 제일 적네요. 그렇습니다. 기록만으로 봤을 때는 수비가 굉장히 좋지만 공격력이 약해서 최근 경기 풀세트 접전을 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도로공사가. 그리고 3세트에 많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우리 GS칼텍스 선수들은 그 수비 조직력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삼각편대의 무자비 공격으로 어려운 수비를 이제 우리가 체력적으로 지치게 하는 방법이 있죠. 그리고 우리 또 서브의 장점을 살려서 수비 조직력을 무너뜨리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이 걱정이 되는 거는 이소영 선수가 발목을 접질른 게 굉장히 걱정이 돼요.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경기에는 아무래도 어려울 것 같은데 다음 경기는 우리가 홈경기로 치러지는데 그 홈경기에 대한 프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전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킥스 플레이어 데이, 강소휘 데이 사전 이벤트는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이벤트가 먼저 진행이 될 거예요. 내 선수를 보러 오세요죠. 강소휘 선수를 꼭 보러 와야 하는 이유를 댓글로 먼저 남겨주시면 그 댓글 내용 토대로 구단에서 강소휘 선수의 입덕 영상을 제작한다고 합니다. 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에서 이벤트 올라오면 여러분 많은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명 추첨을 해서 강소휘 선수 마킹, 친필, 사인 유니폼을 제공을 한다고 하네요. 여러분 많이 참가해주세요. 저도 참여할 겁니다.
장외 이벤트가 있어요. 경기장 들어가면 복도에서 이벤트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강소휘가 쏜다. 지난번에는 이소영 선수가 소떡을 제공을 했죠. 이번에는 강소휘 선수가 1라운드 MVP 했잖아요. 그래서 1라운드 MVP 기념으로 초콜릿 800개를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시즌 회원 선착순 400명, 일반 관중 300명, 장내 이벤트를 통해서 100명한테 초콜릿 제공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가셔서 강소휘 선수가 주는 초콜릿까지 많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강소휘 clapper 제공을 하는데요. 여러분 이소영 선수의 clapper도 있었죠. 강소휘 선수 입에 clapper를 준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받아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세 번째는 강소휘의 비밀번호라는 이벤트인데요. 자물쇠에 강소휘 선수가 좋아하는 기념품을 넣어놓고 이제 그 비밀번호를 풀어서 하는 이벤트도 또 이번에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기 후에 또 장외에서 강소휘 선수와 함께하는 사진 촬영 이벤트도 진행되니까요. 장외에서 강소휘 선수와 사진 찍는 이벤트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강소휘 선수 마킹 유니폼도 할인하죠. 7만원인데 6만원입니다. 여러분 많이 가셔서 강소휘 선수 이벤트 유니폼 할인하니까요. 여러분 많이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소휘 데이니까 포토카드 이벤트가 있어요. 3,000원을 내면 강소휘 직관 사진 찍고 포토카드를 평생 소장할 수 있대요. 포토카드 이벤트도 진행이 되고요. 현장 장내 이벤트는 어떤 게 있냐면 소휘의 플레이리스트, 강소휘 선수가 선곡한 리스트, 음악이죠. 음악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GS칼텍스 배구단 카카오톡을 통해서 모집을 할 예정인데요. 강소휘 선수와 코트에서 포토타임도 있고, 그리고 가장 멋진 강소휘 선수 플랜카드를 만들어온 팬들을 중에서 추첨을 해서 강소휘 선수를 가장 가까이서 볼 수 있는 킥사이팅 존을 준다고 하니까요. 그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플랜카드를 이쁘게 만들어서 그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기 시간 1시간 전에 킥스타 GS 시간에 진행한다고 해요. 그리고 소휘의 취향, 강소휘 선수의 취향을 맞추고 강소휘 선수가 추천하는 핸드크림을 받는 그런 시간도 있고요. 그리고 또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는데요. MC 휘님과 다양한 강소휘 선수 퀴즈 이벤트도 진행되니까요. 여러분 정말 우리 선수들이 너무 잘하고 있잖아요. 응원해주러 가야 돼요. 이소영 선수 데이도 많은 팬분들이 오셔서 이벤트를 참여하셨지만 강소휘 선수의 또 데이니까요. 강소휘 선수 팬분들 그리고 GS칼텍스 팬분들 홈경기 많이 가셔가지고 저는 이번에 강소휘 선수 데이는 못 가지만 다음 경기 때 꼭 갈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20일 네, 수요일 네, 도로공사 경기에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 최고의 봄을 향한 힘찬 도약을 하기를 화이팅! 저 BJ 콘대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아, 그리고 날씨 추운데 여러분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I'm your energy, I'm your energy, GS칼텍스.